자, 오늘은 캠 각 센서하고 크랭크 각 센서가 뭔지 설명도 좀 드리고 교체하는 작업까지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캠 각 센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엔진 헤드 쪽에 있습니다. 캠 샤프트 쪽에, 위쪽에 있겠죠, 당연히. 지금 보시면 화면 가운데 부분, 제가 손가락으로 하는 부분, 저 부분이 캠 각 센서입니다. 저거를 교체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앞쪽에 카바를 뭐 뜯으셔도 되고 안 뜯으셔도 되고 크게 상관없습니다. 체면 같은 경우 요 앞쪽에 커버가 잘 깨져요. 저 끝부분이. 그래서 특히 겨울철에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요 잭을 뽑아주시고, 잭은 그냥 손으로 눌러서 뽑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잭을 이렇게 뽑아주시고요. 저 위쪽하고 아래쪽에 어, 오 밀리미터 육각 볼트가 끼워져 있어요. 오 밀리미터 육각입니다. 육각 오 밀리미터. 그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토크렌치 같은 게 위치가 잘 안 들어가는 위치라서 어, 푸실 때 어느 정도 느낌으로 푸셨는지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어, 나중에 장착하실 때 그 느낌 정도만 쪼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요거 같은 경우 위에서 딱 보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한 번만 딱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손으로 살살 돌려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어, 윗부분에서 뭔가 작업하실 때 저런 뭐 볼트나 이런 거 푸실 때 너무 급하게 하시다가 저게 엔진 쪽으로 밑에 쪽으로 떨어지면 찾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다행히 차 하부까지 떨어지면은 뭐 끄집어내면 되는데 중간에 어디 걸려 있으면 굉장히 저 찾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푸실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서 그렇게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 풀었죠? 위에 거랑 밑에 거. 그러면 요 센서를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 센서 뽑은 구멍에 뭐 이물질 같은 게 안 들어가도록 뭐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요게 지금 새 거고, 지금 오른쪽에 오일이 묻어 있는 거, 저게 방금 뺀 캠 각 센서입니다. 다시 꽂아 줄게요, 새 걸로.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예방정비로 요걸 그냥 교환을 하는 거예요. 워낙 또 차가 오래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미리미리 한 번씩 교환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위쪽 볼트 체결해 주시고, 요거는 뭐 오늘은 뭐 크게 설명할 것도 없어요. 그냥 볼트 두 개 푸시고 잭 뽑으시고 빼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끼우시고 볼트 두 개 체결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어, 다행히 캠각 센서 같은 경우에는 위쪽 부분에 있어서 작업하기 편한데, 크랭크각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하단부에 있어요. 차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비소 가셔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시동이 어, 요거 캠각 센서, 크랭크각 센서가 나가면 뭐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진다거나 뭐 차가 열 받았을 때 시동이 꺼진다거나 그런 경우가 발생해요. 차가 또 식으면 또 시동이 걸리는 뭐 그런 현상이 생기면 얘들을 한번 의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체결하실 때는 너무 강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적당히 풀었던 힘 정도만 가지고 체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잭을 꽂아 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캠각 센서 교환은 끝입니다. 쉽죠?
자, 방금 제가 교환한 게 캠 각 센서죠. 요거 캠 각 센서, 그리고 요거는 크랭크 각 센서입니다. 뭐 캠 포지션 센서, 뭐 크랭크 포지션 센서, 뭐 씨피에스 뭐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자, 그럼 얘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알아야죠. 뭐, 뭐 하는 애들인지 모르고 교체할 필요는 없죠. 그죠? 사실 얘, 어, 캠각 센서 같은 경우는 잘 고장이 잘 안 납니다. 근데 이렇게 크랭크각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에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스타트 모터 바로 위쪽에 붙어 있어요. 굉장히 열을 많이 받는 위치에 붙어 있어서 얘가 배선 쪽에 배선이 뭐 눌러 붙는다거나 아니면 얘가 열을 많이 받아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 차가 열간 시에 시동이 안 걸리는, 그리고 뭐 주차할 때나 아니면 신호 대기할 때 그때 갑자기 시동이 꺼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얘나 얘가 나가면. 근데 요즘에는 뭐 둘 중에 한 놈이 나가도 그 이씨유에서 자동으로 보정을 해서 시동이 안 꺼지게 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히려 더 짜증난 상황이죠. 자, 그럼 얘들이 뭐 하는 거냐면 쭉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도 잘 보이시나요? 어, 오늘도 아주 간단하게 이해만 되는 정도로 얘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자, 그러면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있다 칩시다.
이렇게 뭐 흡기 들어오고 배기 나가고 뭐 점화 플러그에 스파크 튕기겠죠. 자, 피스톤이 있고 크랭크 축이 있고 이게 돌겠죠. 도는데 얘가 이렇게 이빨이 있어요. 여기 센서 붙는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분다 칩시다. 그리고 캠샤프트 쪽에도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해하기 편하게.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면서 돌면 이 부분에 가까이 될 때도 있고 이게 돌면 이렇게 멀리 될 때도 있겠죠. 그러면 얘가 전기를 발생시켜서 이씨유로 보냅니다. 신호를. 얘도 마찬가지. 아, 캠샤프트가 돌면서 가까이 갈 때도 있고 멀리 갈 때도 있고, 그러면은 이씨유로 신호를 보내요. 그래서 뭐 회전수나 아니면은 뭐 크랭크 축의 위치, 피스톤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그거를 감지해서 이씨유로 보내서 뭐 분사량 조절을 한다든지 맞죠? 뭐 플러그 스파크를 튕긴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시동을 걸고 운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은 이렇게 다 자석이에요. 자석. 자석 붙죠? 앞에 자석으로 돼 있어요. 좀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볼까요? 뭐 이 정도 놔주시고, 빨간 거에 요 노란 연결해서 집게로 찝을게요. 그리고 요 까만색 쪽에 흰 거를 연결해서 이렇게 집게로 찝을 거고요. 자, 요 안에 보시면 어, 이 선짜리죠. 두 개짜리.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크랭크 샤프트가 돌면 이제 뭐 쇠죠, 쇠. 쇠붙이가 이렇게 가까이 갔다가 멀어졌다가 이렇게 하겠죠. 돌면 전력을 발생, 신호를 발생시키죠. 요 신호가 이씨유로 들어가서 뭐 피스톤 위치나 아니면 회전수 요런 거를 측정을 해서 점화 타이밍을 조절하고 뭐 그런 것들을 작업을 합니다. 근데 얘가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아, 피스톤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지. 차 입장에서는 이제 언제 인젝터를 열어야 되고 언제 점화 플러그를 해, 어, 점화를 시켜야 되고 그런 걸 이제 얘가 뭐, 뭐 모르는 거야. 이 뭐 어딨지? 어, 언제 해야 되지 모르니까 시동이 안 걸리는 거지. 응, 그래요. 뭐 그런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뭐 굳이 뭐 회로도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알 필요도 없고, 그죠? 요런 기능을 하는 거고요. 어, 사실 뭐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뭐 테스트를 해보셔도 되는데, 음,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어, 테스트를 해서 뭐 다시 쓰시지 마시고, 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두 개 다 상태는 좋아요. 상태는 좋은데 예방 정비 차원에서, 왜냐 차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예방 정비 차원에서 요걸 교체를 해주는 겁니다. 요거는 교체하시는 거 봤고요. 그리고 이 크랭크 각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불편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음, 우리 그 체어맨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모터 바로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뭐 짜키를 띄워서 밑에 들어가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가급적이면 정비소 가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게 또 완전히 사망을 하게 되면 어, 스캔이 뜹니다. 근데 간혹 안 뜨는 경우도 있다고 그래요. 안 뜨는 경우 있으면 혹시라도 이거 뭐 얼마 안 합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막 비싸고 몇십만 원 막 그런 게 아니에요. 뭐 몇만 원, 뭐 이만 원, 삼만 원 요 정도밖에 안 하니까. 근데 뭐 가, 간혹 차종에 따라서 비싼 차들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로 센서를 갈려면 뭐 미션을 내려야 되는 그런 차들도 간혹 있습니다. 간혹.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교체를 할 수가 있다. 뭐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뭐 예방 정비 차원에서, 그리고 뭐 설명을 드리는 차원에서 캠 각 센서 그리고 크랭크 각 센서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뭐 이해가 좀 되시나요? 예, 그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어, 끝난 줄 알았죠? <laughs> 자, 크랭크 각 센서 교환하는 거를 어, 보여드리려고 찍었는데 위치상 카메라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안 보여드리려다가 그냥 이렇게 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좀 빠르게 빠르게 넘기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거는 처음엔 엔진하고 미션 있는 부분, 그 스타트 모터 있는 부분, 세로모다라고 하죠. 세로모다 바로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게 뽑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오래돼서 고착이 되는 경우에는 뭐 히팅건으로 열을 줘서 뽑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잭이 열받아서 녹아서 같이 붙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정비소 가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공임은 보통 뭐 공임이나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워낙 또 다 다르기 때문에 뭐 한 삼만 원에서 뭐 비싸면 오만 원 뭐 그 정도 받으실 거예요. 교체하시는데. 자, 교체 작업을 다 하고 빼낸 요놈이 크랭크 각 센서. 딱 봐도 오래돼 보이죠? 음. 예방정비 차원에서 한번 교체를 해 줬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